네, 반갑습니다. 성아형입니다. 오늘 배당을 제가 봤을 때, 오늘 경기는 KBO 리그에서 삼성이 좀 좋아 보입니다. 해외 배당으로 봐도 삼성이 좀 들어올 배당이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핸즈까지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해외 배당은 지금 떨어지는 삼성이 지금 떨어지고 있고 1.9에 1.80이라는 배당을 받았는데 이 배당에서는 또 오버도 잘 터지는 배당이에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게 아마 삼성이 크게 이기지 않을까 라는 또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마이까지 저는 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축구 같은 경우는 해외 배당으로 봤을 때는 지금 쇼난, 삿포로 같은 이게 오버가 조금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끔씩 의심도 해봅니다만, 그보다 더 좋은 게 산프이로가 승하고 핸승도 좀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산프이로가 지금 상한도수하고 하는데 승하고 핸승도 좋아 보이고, 이거는 특히 오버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3% 접근하신 분들은 오버 쪽으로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또 뭐같지? 그 다음에 요코. 요코가 아니라 야쿠르트. 야쿠르트가 요미우리라고 하는데 요미우리 타격이 지금 많이 내려간 상태죠. 굉장히 내려간 상태고, 야쿠가 지금 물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2연승에 지금 3연승에 1무 1패 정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요미우리는 지금 3연패 중입니다. 3연승 중이고, 오늘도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저는 버렸습니다. 요미우리 지금 타격 보면 전혀 갈 생각이 없어요. 투수로 나오면 지금 센트리 투수 쪽에는 조금 요미가 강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저는 야구 타선을 믿고 한번 야구 승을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오늘 역배 정도 보입니다. 야구가 더 좋아 보인다 라고 볼 수 있고요. 타선 쪽에는 요미가 그래도 한번 경험상으로는 요미가 좀 낫죠. 그렇지만 오늘만큼 오늘도 야구가 이길 것 같습니다. 3연승은 할 것 같고요. 삼성은 어제 2연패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계속 2연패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기지 않을까 조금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히로시마 같은 경우는요, 상한도수하고 하는데 히로시마 같은 경우는 핸승까지는 저는 봐요. 이 경기에서 핸승이 좀 주로 많이 나왔고 3대1 승부가 굉장히 많이 났다라는 점이 중요한데, 원래 히로가 사간도스 만나면 고전하고 2대0 승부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볼 수 있고, 2대0 승부나 1대0 승부가 굉장히 많았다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언더빌이죠. 거의 언더빌인데 오늘만큼은 아마 내 생각엔 오늘만큼은 오버를 좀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그 사간도스 만나서 왠지 오버가 날 것 같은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언더는 솔직히 접근하기가 좀 어려워요. 언더 좀 겁도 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어렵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요, 오늘 제가 지금 오버 배당을 뽑은 게 히로시마, 그 다음에 감바 오버, 그 다음에 쇼난 오버, 안산 오버 이렇게 봤는데, 배당이 좀 비슷한 배당을 이제 주로 보니까 오버가 이제 보여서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 부분에서는 조금 위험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히로시마 오버는 들어올 것 같아요. 지더라도 오버 정도는 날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히로는 오버로 보고, 지금 세 폴드를 제가 추천해드린 게 삼성, 히로시마 오버, 그리고 그다음에 저 누구야, 요구르트, 요미우리하고 요구르트 하는데 요미우리 요구르트가 좀 낫다라고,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앞전에 이제 승부패 경기 정말 쓰레기가 됐죠. 쓰레기가 됐어요. <laughs> 나 축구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승부패가 좀 쓰레기가 됐습니다. 지금 전북이 무 캐는 바람, 전북부터 물을 이제 캐는 바람에 뭔가 전북의 옛날 전북이 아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인천 상주전만 봐도 조금 문제가 있죠. 무승부 캘 그게 아닌데 인천이 두 명이나 퇴장이 당했는데 막판에 극장골을 먹혀서 상주가 무승부를 캤다는 거, 그런 점에서 뭔가 조금 이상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충분히 전북은 잡을 수 있는 경기였어요. 제가 볼 때는 잡을 수 있는 경기인데 성남한테 골을 먼저 먹히고 나서 2대2 승부가 나서 무승부가 된 거고, 포항은 제가 말 못한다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제가 지운다고 말씀드렸고, 웨스트햄은 솔직히 이긴다. 웨스트햄이 유리한 건 맞는데 무승부도 무시하지 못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무패를 간 거고, 상주는 솔직히 무를 제가 부주력으로 무를 잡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왓포드는 분명히 이긴다라고 해서 어제 왓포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리버풀 같은 경우는 제가 <laughs> 초안에서 리버풀이 굉장히 좀 찝찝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리버풀의 배당을 보고 나서 아마 다시 리버풀을 선택을 했습니다. 단통을 리버풀 갔는데 결국은 무승부가 터졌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저의 실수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배당도 그렇게 알려줬기 때문에 전 리버풀을 택했던 부분인데 이거는 정말 죄송하게 됐네요. 그리고 셰필드하고 첼시는 솔직히 셰필드도 조금 좀 이상하다고 봤지만 승패를 갖다가 쬐다가 제가 그냥 배당이 막판에 바뀌는 바람에 첼시 쪽으로 쏠렸다. 그래서 첼시 승을 봤는데 3대0으로 져버린 게임이 됐고, 셰필드가 언제 강팀을 잡는, 옛날에 울버햄튼이 강팀을 잡는 팀이라면 지금 셰필드가 딱 울버햄튼 역할을 하는 팀으로 바뀌었네요, 보니까. 그래서 셰필드의 승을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라이턴하고 맨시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맨시가 실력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 아마 맨시의 승이 펩 가르디올라 감독님의 그 전술이면 아직까지는 통한다. EPL도 통한다. 라리가 뿐만 아니라 모든 리그에 가도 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맨시 애들이 좀 잘 적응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순위도 유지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 대구는 아마 지금 이제 세 경기 틀렸어요. 수는. 솔직히 전북 1번부터 해서 1번, 2, 1번, 3번, 그 다음에 첼시까지. 아, 나 4경기 틀렸구나. 첼시 이제, 아, 4경기 틀렸네. 그렇게 4경기는 틀려버려갖고, 나가리가 됐네. 일단은 나가리가 된 것 같고, 오늘 좋아 보이는 게임은 그렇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뒤로부터는 정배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지만, 개인적으로 역배가 터질 확률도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11번부터 역배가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라, 에버턴 승, 크리스탈 승, 아스날 승, 그 다음에 본머스 승, 이렇게 저는 4경기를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변함은 없어요. 왜냐하면 해외배당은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이때까지 역배가 터졌던 부분에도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프로토를 봤을 때 축구를, 이거는 일본 축구라서 제가 어떻게 얘기를 못 하겠는데, 근데 솔직히 에버턴 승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 오늘 축구에 오늘은 새벽 경기인가요? 전부 다 새벽 경기로 잡혀있는 것 같은데, 축구를 봤을 때 레반테는 보니까 무승부 확률이 굉장히 높다. 빌바오하고, 빌바오 지금 폼이 조금 올라와 있던데 그래도 얘들은 거의 언더빌이잖아요. 보통 빌바오 수비 축구는 화살적인 수비 축구이기 때문에 언더빌이 보이긴 한데 무승부 쪽으로 가닥이 흘러가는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제노아 같은 경우는 이거는 오버 제가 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오버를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토트넘 아스날은 아마 이것도 제 생각에는 아스날의 승, 제가 아스날 승 보고 있죠. 아스날은 조금 위험한 부분이 하나가 있죠. 퇴장 부분입니다. 맨날 아스날은 퇴장 때문에 이기고 있다가도 지는 경기, 아니면 무승부 캐는 경기가 많기 때문에 아스날이 좀 조심해야 되는 건 퇴장입니다. 그리고 피오린 칼리하고 레체는 솔직히 4.20이라는 데에서 이것도 무승부, 아니, 이거는 오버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칼리는 오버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요. 3. 헬라스 베로나는 <coughs> 무패 배당이 같아요. 지금 이제 해외 배당으로 봤을 때는 피오렌티나하고 봤는데 무패 배당이 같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베로나 승을 보면서 무승부도 같이 볼 수 있는 상황이 생길 것 같습니다. 왜 무패가 같기 때문에. 근데 저는 단통으로 간다면 아마 베로나 찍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르마하고 볼로냐는 파르마, 볼로냐, 파르마는 제르비뉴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공격적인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다. 근데 라인업을 봤을 때 팔라시오 선수, 그리고 볼로냐는 팔라시오 선수하고 골잡이죠. 팔라시오 선수가 어찌 보면 골잡이고 하기 때문에 조금 얘네들도 좀 문제성의 무승부 기질이 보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 볼로냐가 원래 팀 자체 성향이 조금 수비적인 팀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파르마는 공격적인 팀이고 창가 방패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무승부도 많이 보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 우디네세는 홈에서 조금 살아난 분위기고, 삼프도리아 같은 경우는 저번 경기에 좀 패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원정에서는 조금 안정적이지 못해요. 그다지 크게 안정적이지 못하고, 우디네세 같은 경우는 홈에서는 그래도 무승부가 잘 캐는 팀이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아마 역배 위주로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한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도 무승부필입니다. 배당도 비슷하고 무승부필이 많이 보이네요. 그리고 발렌시아하고 레가네스는 봤을 때 제가 그러니까 발렌시아는 제가 말씀드렸죠. 요즘 발렌시아 좀 이상합니다. 좀 이상한 면도 있고 지금 분위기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얘네들 바야돌리드한테 이기긴 했으나 얘네들도 무승부가 굉장히 빈도가 굉장히 높다. 원정 발렌시아는 좀 믿기 힘든 부분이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건 무승부도 빈도가 굉장히 높다. 무가 많이 비네요. 그러고 보니까. 왜냐면 얘네들도 무승부가 나온 게, 발렌시아는 원정 가면은 얘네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발렌시아, 그 다음에 빌바오 이런 팀들은 무승부를 좀 많이 캐는 팀이다 라고 저번부터 제가 소시에다드 이런 팀들은 전부터 말씀드렸고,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는 그런 팀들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아마 이게 남의 1대1, 2대2 승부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거는 레가네스가 이기지도 못하고 그냥 무승부로 흘러가는 분위기가 굉장히 높고, 본머스 같은 경우는 제가 본머스를 보는 이유가요, 3.75라는 무승부 배당이 걸립니다. 그리고 원정이다 보니 레스터시티는 원정이고 바디 폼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는 않고 바디가 최근에 이상하게 폼이 안 올라요. 얘네들은. 그래도 저번에 골맛을 봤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좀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폼도 안 올라오고 지금 본머스가 굉장히 좀 아담 스미스, 지금 아담 스미스가 저번에 부상이었고, 데니 선수, 메판, 브룩스, 프랜시스 이런 애들이 지금 부상입니다. 이거는 메디슨이 안 나오고 페레이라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디를 받쳐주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애들이 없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이거 뽀로골로 하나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본머스가 3.75에 대해서는 무조건 거의 역배가 좀 잘 터진다. 주말에는 또 특히 역배가 잘 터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4.75라는 역배를 갑니다. 왜냐면 이 본머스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꺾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폴리는 오버 정도 보이고요. 이 나폴리가 만약에 나폴리는 오버 정도로 개인적으로 오버로 올리고요. 나폴리가 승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AC 밀란이 최근에 좋긴 합니다. 물론 좋긴 한데 원정이라는 점이 좀 걸리고, AC 밀란은 또 퇴장 비율이 굉장히 높은 팀입니다. 그 세리에 경기 중에 제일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폴리를 보고 있고, 세비야 경기는 세비야가 홈 극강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요새 최근 경기 보면 홈 극강도 아니에요. 세비야는 근데 마요르카한테 이기겠죠. 이길 수는 있을 거예요. 아마 세비야가 좀 더 낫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이 경기도 제가 보기에는 이 경기는 오버 정도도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외쪽 경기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미국 경기나 이런 부분에는 제가 뭐 이 경기는 준비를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 하여튼 오늘 이 경기로서는 뭐 좀 봤을 때 뭐 좋아 보이는 경기는 딱 지금 현재로는 삼성, 그리고 삼성하고 히로시마의 삼프이로의 경기, 그 축구 경기랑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야쿠르트가 이기지 않을까. 요미우리가 정배를 받았긴 했지만 역배가 터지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이상 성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